안녕하세요, 살림설렘입니다. 여러분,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저는 사계절 중에 여름을 제일 힘들어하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땀도 많이 나는 편에다 겨울에 비해 체력이 금방 소모되는 느낌? 그렇다고 아직 에어컨 작동하기엔 좀 애매했던 찰나 공기청정 선풍기를 좋은 기회로 접하게 되었어요. 에어리어 브랜드는 욕실 난방기로 유명한 곳인데 이번에 선풍기 신제품을 런칭하게 되면서 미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장단점 위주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요즘 꽃가루에 먼지에 아주 난리가 나니 공기청정기는 필수로 사용하고 계실 건데요. 하지만 선풍기를 추가로 놓게 되면 집안이 참 좁아지는데 에어리어는 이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구현해 공간적인 이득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백만 원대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에이치 십사 헤파 필터를 채용해 초미세먼지부터 꽃가루 등 실내 오염물질을 고효율로 필터링합니다. 게다가 폐필터를 더블 레이어로 감싸 필터 수명 감소를 줄였어요. 세 번째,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비엘디씨 모터를 채용해 풍량이 강하고 일 단계에서 십이 단계까지 풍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 기능적인 부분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단계별 소음, 즉 시끄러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일반 선풍기, 써큘레이터와 데시벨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선풍기의 약풍, 써큘레이터의 중간 데시벨은 이 정도, 가장 높은 단계의 강풍, 에어리어의 약풍 기준은 팔 단계, 강풍 기준은 십이 단계, 이 정도의 소음이 발생합니다. 앉아있을 때 엉덩이에 땀이 날 정도로 더운 날 팔 단계가 가장 좋았고 십이 단계는 생각보다 소음이 있는 편이라 티비 볼 때 틀어두면 괜찮더라고요. 수면 모드와 저단에서는 잠잘 때 방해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소음이 가장 걱정됐었는데 삼 단계까지 방음 커버를 씌운 이유가 다 있었네요. 네 번째, 아이들은 틈만 보이면 손가락부터 집어넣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 경계 대상 일 순위 중 하나가 일반 선풍기일 겁니다. 에어리어는 날개도 없고 송풍구 넓이도 이 밀리미터라 사고 위험이 적어요. 다섯 번째, 리모컨이 없으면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게 되잖아요. 에어리어는 리모컨이 탑재되어 최대 육 미터에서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모컨 없이 터치 방식으로 매뉴얼 조정이 가능하고 회전은 오십 도에서 백이십 도까지 가능해요. 일반, 자연, 수면풍 총 세 가지 모드가 있고 타이머는 최대 열두 시간, 아이들을 위한 키즈 락 기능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거실에 일반 선풍기 놓았을 때보다 솔직히 너무 이쁘더라고요. 트렌디한 화이트 톤에 무드등까지 탑재되어 인테리어 측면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또한 공기청정기에서도 바람이 나오듯이 청정 모드를 활용하면 가을이나 겨울에도 공기청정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단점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일반 선풍기처럼 위아래 각 조절이 되지 않아 바닥 쪽은 바람이 잘 오지 않고 위아래 긴 형태의 구조로 아이들이 호기심에 건들다가 쉽게 넘어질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만 원 중반대의 가격에 에이치 십사 헤파 필터 두 개가 들어가고 공기청정, 선풍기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메리트라고 생각되네요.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날개 없는 선풍기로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구매 방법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늘어서 설레이고 싶다.